One day, one lesson.
자, B 부분의 앞에 아홉 마디는 A 앞에 아홉 마디가 똑같네요. 거기 넘어가고 B 플랫부터 한번 볼게요. 제가 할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, B 플랫, B 플랫 마이너, 그 다음에 A 마이너, 디 세븐까지 이어지는 부분이고, 여러분이 받을 부분은 굉장히 편한 부분. G 마이너, 씨 세븐, F 세븐, F major seven 그 부분이죠. 자, 제가 한번 던져드려 볼게요. We do that, let it out. We do that, plead about. 이렇게 했어요. 여러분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. 자, 또 해볼게요. Do that little ba-da-down, we did da da ba-do-down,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되겠죠. 자, 다시 해볼게요. 여러분은 이런 식으로 읽으실 수 있겠죠. 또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읽으실 수 있겠죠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여기는 랄라레두다 웨바라데바라 데라르라다르루바. 자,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, 스캣을 좀 라인을 그려주고 똑같이 따라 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런 걸 안 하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시지만, 제가 보기엔 말이죠, 스캣을 그려주고 그걸 따라하는 게 더 어려워요. <laughs> 왜냐하면 그걸 똑같이 따라 안 하면 내가 틀린 것 같거든요. 근데 사실 즉흥이라는 게 뭡니까? 정답이 어디 있어요? 그냥 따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어, 더 쉬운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를 저를 믿으시고 여러분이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만 가지시고 따라오시면 돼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먼저 선창을 하고 제가 뒤에를 받아들이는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